어민 소득증대와 수산물의 안정적인 판로를 위해 여수시 돌산 군내에 활어 위판장이 새로 들어섰습니다. 모두 십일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오늘 준공식을 가진 군내 활어 위판장은 연면적 구백삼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위판장 외에도 어업인 대기실 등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또 여수수산물종합센터 인근에 사업비 십억 원을 들여 판매장과 포장실, 냉장실 등을 갖춘 수산물 직매장을 건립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순천시가 지난 삼월에 응모한 행정자치부 주관 이천십오 년 마을공방 육성사업에 최종 선정돼 사업비 일억 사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마을공방은 고령화와 인구 과소화로 위기를 겪고 있는 지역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 공동작업장을 설치하고 기술 습득을 지원하는 지역 단위 인프라 조성 사업으로 순천시는 지난 삼월 두 개 사업을 응모한 결과 최종 한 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